뵀을 때 전반적인 기운.
딱 보기에 채리나 씨 딱 봤을 때는 되게 강한 이미지잖아요.
네.
자, 선생님, 제가 전에 도사님 몇 분을 만나 뵀었는데 사실 계속 궁금했던 점이 하나가 있거든요.
네.
선생님들마다 이름 앞에 붙는 그 따로 이름이 하나가 있잖아요.
네네.
그걸 신당명이라고 하나요? 그 신당명이 어떻게 지어지는 건지 그게 너무 궁금했어요.
선생님들마다 그 신줄기가 다 틀리듯이, 예, 저 같은 경우는 할머니가 몸주로 계셔서 연꽃 연자를 써요.
네. 연꽃 연자.
예, 가운데. 그러니까 선생님들마다 그 신줄기에 따라 다 틀린 거예요.
그 신줄기가 제가 앞으로 이제 그 자기 자신이 앞으로 모셔야 될 뭐 그런 건가요?
그렇죠. 대표 몸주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대표 신.
예, 그렇죠.
아, 저희 이제 운명거래소에 처음으로 이렇게 남자 도사님으로 오신 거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부터 좀 신기했던 게 저기 도사님을 계속 빤히 쳐다보시는 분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아, 얼마 전에 신내림 받은 저희 신동생이에요. 예, 얼마 전에.
아, 신동생이라는 게 또 있나요?
그럼요. 그러니까 동생도 있고 형제도 있고.
아, 형제가 있구나.
예, 예. 그러니까는
자, 그러면 저희 한번 신동생을 한번 불러봐 주시겠어요?
나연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신령님 제자가 된 이화궁 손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제가 듣기로는 신내림을 사실 갓 받으신 분들이 신통력이 더 뛰어나다고 들었거든요. 그 사실인가요?
네. 네, 맞아요.
아, 그러면 이제 제자분께서는 보통 도사님들보다도 지금 훨씬 더 민감하고 예민한 시기인 거죠?
예, 영도 맑고.
영도 맑고.
예.
그러면 선생님 저를 봤을 때 첫인상이 어떠신가요, 혹시?
첫인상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laughs>
초년에 고생을 좀 하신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앞으로 욕심내지 않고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열심히 하시면 미래에 아주 밝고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작은 일에도 열심히 하다 보면은 나중에 큰 성과는 얻을 것 같은데, 조금 나중에 한 내년이나 후래쯤에 약간 사람 때문에 좀 가슴앓이를 좀 할 게 있어요.
네. 사람 때문에
예, 그것만 조심하고 잘 넘어가면, 구설만 안 타고 잘 넘어가면은, 예, 잘 될 것 같아요.
구설 조심하겠습니다.
예.
행동 조심하고 입 조심하고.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방금 말씀해 주신 부분들에 있어서 너무 굉장히 주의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사는 강미래가 되겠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나연이 이제 다 나가 있어. <laughs>
아, 너무 예쁘시다. 과연 오늘은 어떤 의뢰인분이 오실지 바로 모셔볼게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직 남아있는 가슴에 외로울 때마다 언제나 달려와줘 영원히 Forever you and me.
이상민, 너는 나를 초대한 그녀 후회하게 할 것이다.
그게 혹시 뭐죠? 선물인가요?
저의 그 간절한 바람을 이루고자 이렇게 왔으니까 그래서 대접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날씨도 쌀쌀하니까 따끈따끈한 국물 떡볶이를 제가 대접을 하려고 준비를 해왔어요.
역시. 오. 예.
이따가 뭐 좋아하세요?
예, 좋아합니다.
너무 좋아요.
예.
이따가 제가 좀 야하지만 제 솜씨를 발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진짜로 채리나 씨 하면 전설의 룰라로 이렇게 모르는 분들이 없으실 텐데 딱 채리나 선배님, 채리나 씨를 딱 뵀을 때 전반적인 기운, 딱 전반적인 기운이 어떤가요?
그러니까 딱 보기에 채리나 씨 딱 봤을 때는 되게 강한 이미지잖아요.
네.
네.
근데 속마음은 되게 여려요.
맞아.
그러니까는 예, 완전 걸크러쉬죠.
오늘 입으신 것도 <laughs>
예. 맨날 아까 본 입으로, 채리나 씨 입으로 웃는다고 했는데 혼자 우는 날도 많아요.
네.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말해서 막 그래요. 속마음 알아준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맞아요.
옆에 자는 내 신랑도 잘 몰라, 그 마음.
몰라, 몰라.
그 깊은 속마음은 몰라.
예.
그러니까 그렇게 여린 게 많아요. 예, 그런 성격인 거예요, 소유자.
사실 제가 TV에서 봤던 모습도 굉장히 밝고 에너지가 굉장히 넘치신 분이신데 이렇게 또 고민이 또 있으실 줄은 전혀 상상을 못했거든요.
제가 또 결혼 3년 차인데 노산을 이제 받아들여야 될 나이라서 이제 아기 관련된 고민이 가장 우선 커요, 현재로서는.
자, 그러면 선생님 혹시 그거 가져오신 거 그게 혹시 또 무슨 떡볶이라고 하셨죠?
네. 국물 떡볶이.
국물떡.
국물 떡볶이.
네, 또 이게 나이가 들수록 이 국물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맞아요.
맞죠?
<laughs> 칼칼하게 좋죠.
하고.
이거 하면 또 이거에
뭐 이거를 즐기진 않지만 어쨌든 나이가 들수록 우리 미래의 군은 잘 모를 거예요. 더 들어보면 알아요.
네, 저는 아직 잘 모릅니다. 네.
예, 오로지 떡볶이도 그냥 국물 있는 걸로.
예, 그쵸.
그죠? 모든 그지.
닭발도 국물 닭발.
그래서 국물 있는 걸로 제가 준비를 했어요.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어머, 이게 이렇게 하는 거야? 소스 넣기 전에? 아, 저으래요? 중간에 넣어도 돼요? 어머, 이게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구나.
그냥 따르시면 됩니다.
<laughs> 사실 이 지금 제가 깻잎 국물 떡볶이를 제가 활동할 때 어머니가 방송국에 막 만들어서 갖다 주고 그러셨어요.
<laughs> 아, 이게 사실 추억이 담긴
네, 저희 이렇게 멤버들이 저희 어머니가 해주시는 국물 떡볶이를 워낙 좋아해서 집이 가까우니까 어머니한테 부탁하면 안 돼? 그래서 어머니가 이렇게 한 솥 해서 댄서들이랑 다 먹을 수 있게 갖다 주고 했었는데 저한테는 추억의 음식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친정엄마랑 같이 살아요.
아, 지금이요?
네, 그래서 음식할 일이 별로 없어요.
아, 그래서.
그래서 저는 항상 보조 역할을 <laughs> 죄송합니다. 기성품을 갖고 왔어요.
예.
근데 이 정성이 중요한 거잖아요.
최고죠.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요.
마음.
이 음식에 사랑이 들어가 있느냐 없느냐, 정성이 들어가 있느냐.
그리고 제가 이거 커팅도 제가 한 겁니다.
아, 직접
아,
네.
자르신 거예요?
요런 거라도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맛없는 거 드시는 거 억지로 드시는 거 별로잖아요.
좋습니다.
그죠?
맞아요, 맞아요.
기성품이 맛있어요.
예, 맛있어요. 이게 맛있어요.
100% 맛있습니다.
예.
이거는 맛이 없을
그럼요.
그럼 집에서 요리는 잘 안 하시는?
수 없어요.
네, 거의 <laughs> 제가 어렸을 때부터 활동을 했잖아요.
예.
그래서 엄마는 넌 나가서 돈만 벌어라. 나머지는 내가 다 할 테니. 뭐 이렇게 저를 키우셔가지고 이렇게 딱히 할 일은 없어요, 집에서. 보조 역할 정도?
따로 요리. 채리나 씨 보면은 역마살도 껴 있어갖고 원래 한 군데 못 있는 스타일이에요.
제가 17살에 데뷔를 해서 어렸을 때는 모든 게 신기하고 모든 게 재밌으니까 바깥 활동 막 클럽도 다니고 막 정말 역마살 꼈다 그래서 저희 어머님이 굿도 하셨어요, 저 때문에.
아, 그러니까 원래적으로 역마살이 있는 거예요.
그랬어요. 예.
근데 성격이 본인이 그렇게 안쪽으로 숨은 거지.
네네, 맞아요.
나가는 거 좋아하고 솔직히 친구들 좋아하고, 그러니까 술을 많이 먹는 건 아니지만 나가서 어울리고 자리가 좋은 거고.
맞아요. 맞아요. 응.
근데 본인이 옛날에는 그렇게 많이 했었는데 많이 이렇게 웅크린 거야.
지쳤다고 해야 되나? 그거를? 그리고 사람한테 상처를 많이 받으니까 그냥 안 친한 게 낫지 않나?
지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왕따를 시키잖아.
제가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